자, 이번에는 파트 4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는 고민을 잘 풀기 위한 공식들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우선 우리가 살펴볼 4가지 원칙을 한번 보면요. 고민할 이유 자체를 줄이는 것이 먼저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고요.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순서를 정해야 된다고 합니다. 고민에도 우선순위가 중요한가 봅니다. 고민할 때 사용되는 에너지의 효율성을 높일 필요도 있고요. 우리 뇌가 효율적인 걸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마지막 네 번째는 고민에 필요한 마음의 공간을 확보하는 것도 하나의 원칙입니다. 이 네 가지를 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이야기할 단어가 있습니다. 작업 기억이라는 단어입니다. 작업 기억이 뭐냐면 컴퓨터의 캐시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사용할 가능성이 높은 정보를 의도적으로 임시 저장하는 작고 빠른 기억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작업 기억을 활용하면요, 매번 해마에서 꺼내야 되는 번거로움을 덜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작업 기억을 활용하는 방법을 좀 살펴봐야 되겠죠. 첫 번째는 재빨리 기억을 꺼낼 수 있도록 분류를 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 왜 컴퓨터에 저장할 때도 폴더를 어떻게 저장해 놓느냐에 따라서 좀 수월해지잖아요. 이것도 한번 기억해 보시고요. 두 번째는 단순화해서 하나의 문장을 만들라고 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맥락과 이야기로 엮는 것이 되게 중요한데 그걸 쉽게 하는 방법이 바로 하나의 문장으로 요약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제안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사용 빈도가 낮은 정보는 과감하게 버리라고 합니다. 우리 아까 정보가 너무 많아도 고민을 더 많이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정보를 좀 삭제하는 게 필요한데 그 중에 가장 먼저 삭제해야 되는 정보가 바로 최저 사용 빈도 정보는 먼저 삭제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잘 사용하지 않는 정보는 지워버리라는 얘기죠. 마지막은요, 아주 쉬운 작업 공간 확보 방법이 바로 낙서라고 해요. 낙서하면서 우리가 좀 고민을 덜 수 있다고 하니까 이 부분들도 한번 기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고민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 좋은 방법인데요. 이걸 정하려면 시급성과 중요도에 따라서 세 가지 기준으로 하는 것이 좋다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우리요, 시간의 우선순위를 정할 때도 이 시급성과 중요도에 따라서 나누거든요. 이것 또한 똑같이 적용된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요, 어려운 것과 불가능한 것을 구분한다. 어려운 것은요, 우리가 조금 노력해서 열심히 하다 보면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불가능한 것은 아예 할 수 없는 것이니까 빨리 포기하는 게 좋겠죠. 두 번째는요, 할 수 없는 것과 간단한 것을 구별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할 수 없는 것은 우리가 또 역시나 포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간단한 것은 우리가 빨리빨리 처리할 수 있으니까요. 우선순위를 정하기가 쉽겠죠. 마지막 세 번째는 싫은 것과 못하는 것을 구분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은 싫은 거 어떻게 하세요? 계속 안고 계시나요? 이런 것들도 역시나 에너지를 많이 쓰게 하는 건데요. 감정적으로 내키지 않을 뿐이지 못하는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계속 가지고 있어요. 싫은 일을요. 못하는 일은 빨리 포기해버릴 텐데요. 그런데 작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싫은 일도 우리가 굳이 할 필요가 없다면 버리는 것을 제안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싫은 일을 계속 가지고 고민만 하기보다는 그냥 못하는 일처럼 과감하게 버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번에는 고민 프로세스를 한번 다시 좀 점검해 볼까 봐요. 고민 프로세스는 고민과 결정, 실행으로 이루어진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뇌를 행동 모드에 맞추라는 것은 고민의 시간을 줄이고 행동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을 들이라는 이야기겠죠. 행동 모드로 전환하는 것을 방해하는 것들이 좀 있는데요. 그게 바로 비관주의입니다. 이거 안 될 텐데, 이거 망하면 어떡하지? 이러다 더 큰일 벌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계속 고민의 시간을 더 갖게 되는 거죠. 완벽한 성취가 아니라 탐색 모드에 머물러서 산더미 같은 고민이 엉켜버리는 것을 막는 것이 최선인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낙관주의가 필요합니다. 나는 잘할 수 있고 해결해 나갈 수 있고 잘 버틸 수 있다 라는 생각을 하는 게 핵심입니다. 고민으로 가득 차서 더 나은 해결책을 찾고 헤매고 있을 때 그 안에는 답이 없습니다. 과감하게 뇌를 행동 모드로 전환시켜야 하는데요. 복잡하고 어려운 일이 아니라 단순하고 쉬운 행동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우리 너무 무겁고 좀 결정하기 어려운 것들보다는 좀 가볍고 쉬운 것들부터 행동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고민할 때는요, 항상 결과를 생각해서 더 많은 고민을 합니다. 왜냐하면 최선의 선택을 하고 싶거든요. 특히 이사나 결혼이나 이직과 같은 큰 일일수록 가능하면 최선의 선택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들죠. 그건 너무 당연한데요. 그만큼 고민의 깊이와 고통도 커집니다. 자, 그렇지만 최선을 찾은 다음에 행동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최선의 선택을 원하는데요. 후회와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라고 해요.
그 선택이 진짜 최선의 선택인지는 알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꾸 최선에 연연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안다면 좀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선택은 4가지가 있다고 해요. 최선의 선택, 차선, 차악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최악이에요. 그럼 우리는 이 4가지 선택 중에 최악만 피하면 된다는 거죠. 나머지 3가지 선택은 그럭저럭 내가 할 수 있는 선택이라는 거예요. 그 부분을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게 안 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바로 최상주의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은요, 가장 좋은 것, 더 좋은 것이 있을 거라고 여기고 내 선택과 결정이 반드시 최고이기를 바란다. 그래서 피곤하다. <laughs> 그래서 고민도 멈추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최상주의자들과는 반대로요, 만족주의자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어떠냐면요, 한 번 선택하면 충분하다고 받아들이고요, 더 좋은 것이 있을 수 있다는 가능성에 대해서 별로 걱정하지 않는데요. 너무 부럽습니다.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 만족하기입니다. 그걸 우리 쉬운 표현으로 하면 이 정도면 충분해 라는 표현이라고 하는데요. 작가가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더 만족하려고 노력하고 덜 완벽한 선택을 하려는 것이 바로 만족주의자적 태도라고요. 고민을 잘 풀기 위한 공식에도요, 감정이 포함이 됩니다. 여기서는요, 감정을 막는 방파제를 세워라 라고 제안을 하고 있는데 그게 무엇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사회학자이자 신경과학자인 매튜 리버만 교수가 한 실험을 했습니다. 피험자들한테요, 웃고 울고 놀란 표정이 찍힌 사진을 보여줬대요. 그 사진을 본 순간 그 학생들의 자기 공명 영상을 찍었다고 합니다. 똑같은 피험자들을 대상으로요, 그 각각의 표정에 이름을 붙여보라고 요청을 하고 그때 역시나 똑같이 자기 공명 영상을 찍었는데 두 가지 결과가 좀 달랐다고 합니다. 그냥 감정 자체를 인식하고 반응할 때는 편도체가 매우 빠르고 강하게 반응을 했지만 여기에 이름을 붙이는 순간 편도체가 안정화될 수 있었다고 해요. 너무 놀라운 결과죠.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를 인식하고 바라보고 이름을 붙이는 것, 이게 매우 중요한 건데요. 내가 지금 놀랐나? 내가 지금 화가 났나? 하는 것들, 이렇게 인식하는 것만으로 감정이 나를 압도하지 않게 해주는 아주 신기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작가는 감정을 막는 방파제를 세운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이렇게 내 감정을 잘 인식하면요, 타인의 감정도 잘 느끼고 그 반응하는 것도 훨씬 더 자유롭고 부드러워진다고 합니다. 우리 인간관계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죠. 고민의 많은 부분은 아마 관계와 관련이 돼 있을 텐데요. 여기서의 핵심은 관계를 유지하는데 너무 많은 에너지를 쓰지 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인간관계에서 꼭 명심해야 될 것 네 가지를 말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요, 이 세상에서 나를 싫어하는 한 명은 존재할 수밖에 없다. 이것만 인정해도 우리 고민은 조금 덜 수 있을 겁니다. 저도 강의를 하다 보면요, 많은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럴 때 이 모든 사람들이 나와 같은 생각을 할 거라고 생각하면 부담감이 생깁니다. 그래서 한 명은 나를 싫어할 수 있다, 한 명은 나와 동의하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것이 제 부담을 좀 덜 수 있더라고요. 두 번째는요, 관계의 압박이 강하고 마음이 불편하면 설마 나를 죽이겠어? 라는 말을 떠올려 보라고 하는데, 그 사람 안 보면 그만이지 내가 죽을 것까지 있겠어? 이 정도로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더 가볍게 생각해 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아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면 부러워서 그런가 보다, 내가 잘하고 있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만 해도요, 우리 진짜 내 삶에 닥친 문제를 고민할 여유 공간이 조금 더 생기지 않을까요? <laughs> 네 번째 마지막은요, 우리의 관계는 우호적이고 상대는 선하다는 전제를 하자는 겁니다. 상대가 선하다는 전제만으로도 그 사람이 나에게 뭔가 불평불만을 한다고 받아들이는 것이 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런 기본 원칙들을 바탕으로 해서 나를 중심으로 관계를 이끌어가는 네 가지 방법도 한번 같이 볼게요. 우선 첫 번째는 화가 나면 분노를 표현하지 말고 3초만 참자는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이 분노를 참지 못해서 많은 일들이 발생하잖아요. 이 3초 참는 게 왜 이렇게 힘들까요? 잠깐 호흡하면서 한번 꾹 누르면서 정말 나만의 방법을 어떻게든 찾아서 3초만 참아보는 거 해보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거절을 잘하는 것입니다. 거절 잘하는 방법 여러분 뭔지 아세요? 빨리 말하는 겁니다. 빨리 거절하는 것이 거절을 잘하는 방법입니다. 상대방이 얼른 다른 방법을 찾을 수 있도록요. 세 번째는 관계에 예민해질 때는 우선순위를 분명히 하자는 건데요. 여러분, 학교 다니는 목적이 뭔가요? 학위를 취득하기 위해서. 직장을 다니는 목적이 뭔가요? 내 커리어를 쌓기 위해서. 이러한 목적을 분명하게 하면 관계는 2순위가 됩니다. 그 관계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1순위에 해당되는 목표를 고민할 필요는 없겠죠. 네 번째는요, 나의 평판을 관리하는 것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들이지 말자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평판 참 신경 쓰이잖아요. 다 이렇게 좋은 이야기를 듣고 싶죠. 그런데요, 이 평판은요, 나쁘지는 않다 정도면 충분하다고 해요. 이 정도만 챙겨보면 좋겠습니다. 고민해서 여러분이 결정을 내렸을 때 이 결정이 정말 오로지 내가 책임져야 된다고 하면 부담이 더 생기게 마련이죠. 그래서 우리는 주변 사람들에게 의지합니다. 이 결정이 어떤 것 같아? 잘한 것 같아?
이렇게 물어보죠. 하지만 그 사람들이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결정과 책임은 오로지 나의 일이니까요. 이럴 때 필요한 것은 나 자신을 믿는 것입니다. 중요한 결정일수록 믿을 만한 사람에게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커지는 게 사실이죠. 그렇지만 믿을 만한 사람도 책임져 주진 않습니다. 마지막에 이 버튼 눌러야 될지 말아야 될지 결정하는 건 결국 나의 일이라는 것을 생각해야겠습니다. 저는 고민할 때 이 가치와 의미에 대해서 무척 무게를 많이 두는 편이에요. 이 일이 나한테 어떤 의미가 있나 라는 생각을 하면 고민의 방향이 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아주 가벼운 예를 하나 들고 있는데요. 팟캐스트 진행자들이 나눈 이야기를 한번 옮겨봤습니다. 일이 들어오면 이 일은 재미가 없지만 돈이 되는 일이 있고요. 돈은 안 될지 모르지만 내가 한번 해보고 싶었던 일로 나눈다고 해요. 그렇게 정하고 나면요, 싫은 일도 할만해지고 금전적인 보상이 적은 일이지만 재밌게 할 수 있다고요. 이 두 가지가 어떤 결정이냐면 결국은 선택의 기준을 돈과 재미 혹은 돈과 의미로 단순화시켜서 매번 해야 하는 고민의 과정을 확 줄여버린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할 수 있다 그러면 고민이 좀 줄어들 수 있겠죠? 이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 그리고 내 삶의 의미 이런 것들이 매우 중요하니까 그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여러분 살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너는 왜 이렇게 의지가 약하니? 라는 이야기 혹시 안 들어보셨나요? 우리나라 사람들 참 의지에 대한 이야기 많이 합니다. 이 의지가 약하다는 말은 흘려들어라 라고 너무 속 시원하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사회 문화적으로요, 내재화된 죄의식에서 나오는 것이 바로 이 의지가 약하다라는 말입니다. 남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라는 평판의 문제와 이로 인한 자존심의 상처가 먼저 본능적으로 떠오르기 때문인데요. 먼저 이걸 버릴 용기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앞으로 나아갈 용기보다 과감히 버릴 용기가 더 큰 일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의지로 밀고 나가면 된다는 생각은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요, 과거에 인생의 난관을 극복하고 성공한 사람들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그 성공한 사람들이 과연 의지 때문만으로 성공했을까요? 여기에는 운이나 타인의 도움도 분명히 작용을 했을 텐데 우리는 의지의 무게를 엄청나게 두고 있습니다. 이게 죄의식 때문이라고 하니까요. 우리 여기서 조금 벗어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좀 힘들다거나 아, 이거는 더 이상 못하겠다 하면 퇴각하는 것도 방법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하나를 꼽으라고 하면 저는 훈습을 꼽을 텐데요. 훈습이라는 게 뭔지 한번 살펴볼게요.
해석을 통해서 깨달은 문제들을 치료 시간 이외에 적용해서 훈련하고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습득과 내재화 과정을 거치는 것이라고 매우 어렵게 <laughs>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 얘기를 조금 쉽게 풀어보면요. 우리 치료를 하다가 뭔가 대화를 나누다 보면 얻어지는 게 있죠? 깨달음이 생겨요. 그러면 이것들을 그냥 그 자리에서 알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현실에 적용해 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 현실에 적용하는 걸 한두 번 하는 게 아니라 매우 여러 차례, 수십 차례, 수백 차례 적용해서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결국 내 것으로 만드는 거죠. 그 과정을 훈습이라고 하는 건데요. 변화가 한 번에 찾아오지 않습니다. 정말 많은 반복을 통해서 내 것이 될 때까지 우리는 좀 이어가야 되는데요. 이러한 부분들로 인해서 진정한 변화는 찾아온다고 하니까요. 우리 계속해서 뭔가 내가 어떤 깨달음이 있었다면 그것을 적용해 보려고 노력하고 반복하는 것 기억해 보시면 좋겠어요. 우리 앞에서도 한번 이야기했는데요. 고민을 할 때 결정한 이후의 상황을 놓고 많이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고민의 과정이 옳았다면 결과는 2차적인 일이니까요. 이거는 조금 접어두면 좋을 텐데요. 결과가 좋건 나쁘건 고민의 과정에 별 문제가 없었다면 그 결과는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고 받아들이는 것이 좋다고 말합니다. 저는 이 어쩔 수 없다는 표현을 자주 쓰는데요. 이것을 안 좋게 보면 뭔가 그냥 받아들이는 것 같지만 사실은 어쩔 수 없다고 수긍하는 거, 수용하는 의미로 생각하면 조금 더 긍정적이지 않을까 싶어요. 리뷰하고 반성하는 것은 고민의 과정에 혹시 실수나 빠뜨린 것, 프로세스에서 오류가 있는지 확인하는 것으로 충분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민하는 거와 결과와는 좀 떨어뜨려서 생각해야만 정말 고민도 잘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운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아까도 운의 영역을 인정해야 된다라는 표현을 좀 했었는데요. 운이 우리 인생에서 차지하는 부분이 은근히 큽니다. 노력과 재능, 환경만큼이나 중요하게 인생에서 영향을 미치는 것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이 랜덤으로 작용하는 운입니다. 이 운이라는 것을 인정하면 조금 더 마음이 편해질 수 있는데요. 우리는 이 영역을 좀 과소평가합니다. 내 노력과 성실성이 상대적으로 과소평가되는 상황을 피하고 싶기 때문이에요. 이런 마음가짐은 선택과 결정을 앞둔 고민에 대한 부담을 너무 크게 만드는 부작용을 낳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정 능력을 갖추게 되면 그 이후에는 어떤 사람과든 좀 미미한 차이가 있다는 거, 우리 그걸 좀 기억해야 될 것 같아요. 그때 작용하는 건 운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것까지 통제할 수는 없으니까요.
고민이 고민입니다 라는 책을 오늘 좀 살펴봤는데요. 작가는 마지막에 고민이 없어지기를 바라기보다 우리의 삶이 고민에 휘둘리지 않도록 하자라는 말로 이 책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 고민은 피할 수 없는 것이고요. 우리 하루에도 여러 번씩 하는 게 고민이니까요. 어떻게 하면 이 고민을 잘할까? 그리고 이걸 좀 효율적으로 할까? 라는 것들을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민을 좀 심플하게 만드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